성형에 관한 어떤 그런 좀 뭐 상식을 한번 저희가 테스팅해보는 그런 퀴즈를 한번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 성형외과 전문의시죠? 김진영 선생님, 예, 아, 모셨습니다.
예, 어서 오세요.
선생님.
네, 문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슴 확대 수술 후 강한 압력을 받으면 보형물이 몸속에서 터진다. 하나, 둘, 셋! 정답한!
나 터졌다는 사람 난 진짜 들었어.
진짜로요?
응, 난 진짜.
아, 지금 정답한 점수 올라가고 있으니까요. 점수 정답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정답은 X입니다.
왜? 아니, 그게 아니라, 아니, 상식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이게 사람이 하는 건데 사람의 어떤 그 이 압력이라는 게
손동작 맞아. 아니 형님 너무 좋으면 이게 힘이 들어가는
그게 아니라 트럭이 밟고 가도 안 터져요.
네.
근데 송곳으로는 터져요.
제가 보형물을 한번 보여드릴까요?
예.
예. 여기 보형물이 있는데 한번 다 만져보세요.
예.
오. 어우, 왜 내가 뜨끔하냐. 저 보형물 만져.
정말 가슴 안에 넣는 거예요, 저거를?
어머,
예, 이 보형물이 바로 이제 가슴에 들어가는 보형물인데요.
아, 이게 그럼 요즘 최신식이에요?
그렇죠. 이게 실리콘 겔백인데 이것을 손으로 터트릴 수 있는 사람이 있다면은 제가 원하시는 성형수술 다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만져보니까 이거 죽었다 깨어나도 안 터져요.
생길 수가 있죠.
그럼 다음 문제.
바로 다음 문제 가보겠습니다. 가슴 확대 수술을 받으면 가슴이 안 움직이고 누워도 모양이 그대로다. 정답판 들어주세요. 네.
뭐야?
X 두 분, MC 두 분만 지금 X.
저는 정말 이 가슴 확대하신 분하고 수영장 갔는데 그분이 예, 이렇게 뒤유형을 하잖아요.
네. 안 움직여요?
<laughs> 그분의 얼굴 안 보는데 이렇게 떠가지고 이거만 동동동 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예. 예.
요즘은 예전보다는 많이 좀 더 자연스럽게 약간은 퍼지는 정도는 되긴 합니다.
네. 네. 네.
하지만은 그 정상 유방처럼 이렇게 납작하게 퍼지거나 그러지는 못하고요.
아니 그러면 답은 뭡니까?
답은 그래서 O죠.
자, 문제 드리겠습니다. 코를 성형하면 돼지 코는 불가능하다.
네?
네?
코를 성형하게 되면 돼지 코 있지 않습니까?
오케이. 많은 분들이 여기에 대해서 이제 뭐 좀 얘기를 하고 있어요.
요거 말씀하신 거죠?
그렇죠, 돼지 코.
자, 하나,
네. 둘, 셋.
X. 그죠, O죠.
O.
O. 안 되죠? 안 돼요.
난 아니라고.
자, 그럼 이번 문제는 선생님한테 바로 확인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정답은 X입니다.
네.
그거 봐.
된다니까.
돼요?
돼지코가 가능합니다.
요즘 돼. 요즘 기술이 좋아져가지고.
그게 뭐냐 하면은 예전 같은 경우는 그 기역자 타입의 실리콘을 많이 썼어요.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네. 네.
예전 같은 경우는 이런 이제 기역자 타입의 보형물을 많이 썼었는데 이게 이렇게 이제 코에 들어가는 거죠. 코의 밑부분까지 이렇게 일체로 들어가는 경우에는 이 코, 돼지코로 하기가 굉장히 어려웠었죠. 하지만 요즘에는 이런 일자 타입의 보형물을 많이 쓰기 때문에 요즘에는 그 돼지코도 다 가능하고, 그리고 처음 수술했을 때 처음 한 3개월 정도는 약간 코가 좀 단단해져 있습니다. 흉터가 치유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그래서 그게 한 6개월 정도 지나면 다시 말랑말랑해지면서 일자형 타입을 썼을 때는 돼지코 하는 것도 가능하게 됩니다.
한때 서인영이, 가수 서인영 씨 다들 아시죠?
네.
골반 성형 수술을 받았다는 소문이 있었는데 골반 성형이 과연 가능할까? 맞으면 O, 틀리면 X.
골반을 어떻게 성형을 해?
자, 들까요? 예.
하나, 둘, 셋.
다 되겠지 뭐.
네.
O입니다.
네, O라고 들어주신 분이 더 많은데 이것도 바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예, 정답은 X입니다.
네.
아, 맞췄다.
사실 골반 성형이라고 여기서 말한 것은 이제 골격에 대한 수술을 말한 건데요.
네.
사실 골반뼈에는 운동에 관여되는 근육들이 많이 붙어 있기 때문에 이런 골반 수술을 잘못했다가는 기능상의 장애가 생길 수가 있습니다.
퀴즈를 다 풀어봤는데 진군의 퀴즈를 다 풀어봤습니다.
네, 정리해 주시죠.
여기서 1등은 김구라 씨로 결정이 됐고요.
네.
꼴찌는 김영철 씨로 확정이 됐습니다.
네.
그래요. 저는 뭐 네네.
그래, 우리가 그럼요. 예, 뭐 이제 뭐 정리를 좀 해야 될 것 같으니까 뭐 성에 대해서 뭐 각자의 뭐 생각도 뭐 간단하게 얘기를 좀 하고 그러고 나서 뭐 저 정리를 하시는 걸로 하시죠.
예. 네.
예.
저는 개성이 있고 매력 있는 게 제일 예뻐 보여요. 저 개인적으로 멋있어 보여요.
네. 예, 예.
저는 예쁜 거는 예쁘기만 한 거는 아무 매력이 없거든요. 예, 예쁘지 않아도 저는 정말 신봉선 씨 너무 예쁘잖아요.
예.
자기 영역에서 땀 흘리면서 그렇게 열심히 남을 웃길 때 그 모습이 진짜 멋있는 것 같거든요. 그런 것처럼 자기의 매력과 개성을 더 개발시키는 게 낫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그래요.
근데 제가 많이 한 입장으로 또 이런 얘기 드리기
아니, 그리고 저는 개인적으로 그냥 이왕 하려면은 표 안 나게 하는 게 좋고.
그게 너무 편했어, 난.
그리고 한 거면은 그냥 얘기를 했으면 좋겠어요. 저는 개인적으로. 딱 보면 아는 건데.
굳이 뭐 얘기를 해요. 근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은 나한테는 처음에는 그게 참 컴플렉스였지만 그거를 지금은 저는 저의 다크서클을 정말 사랑해요.
네.
네네.
직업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네.
네.
저는 성형에 대해서 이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인생에도 거기까지가 중요하잖아요.
네네.
성형도 거기까지. 그거 아는 게 제일 지혜로운 것 같아요.
맞아요. 네네.
거기까지. 예. 예.
아, 어쨌든 오늘 저기 뭐 이렇게 나와주셔가지고 정말 즐거운 시간 가지고 너무 고맙고요. 어쨌든 김영철 씨 그리고 홍진경 씨, 이영자 씨, 데프콘 씨 정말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
아, 진실과 구라 재밌었어요. 감사합니다.